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백상렬 변호사입니다.
반갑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어, 저희가 이렇게 밝게 인사를 드리고 있지만 아, 마음이 참 무겁습니다.
네.
어, 현직 대통령이 구속된 것은 국민에게나도 대한민국에 굉장히 참담한 일인데요.
서울 서부지법 폭력 사태로 구속된 사람이 오십육 명에 이른다는 언론 보도를 보았습니다. 근데 법학을 전공했고 또 검사에 이어서 변호사 생활을 한 지가 삼십 년이 넘는 제가 이러한 유형의 집단 폭력, 그것도 공권력에 대한 폭동의 성질을 갖는 공무집행 방해 행위를 접하게 될 것이라고는 꿈에도 상상 못했습니다. 그럼에도 그들의 행위를 정당화하려는 또 이용하려는 일부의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서 오늘은 그러한 행위에 대한 법적 평가 또 관련된 법적 쟁점들에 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실무에서 접하게 되는 공무집행 방해 행위는 대다수가 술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사건은 맨정신에 행해진 것이죠. 예. 또 그것도 이 사건과 같이 집단적이 아니라 개인이나 소수에 의한 행위입니다.
그렇다면 이번 사건도 공무집행 방해죄에 해당이 할까요?
네, 그렇습니다. 이번에 구속된 사람들에 대한 죄명 중 주된 것은 공무집행 방해입니다. 우리 형법 백삼십육 조 일 항은 직무를 집행하는 공무원에 대하여 폭행 또는 협박한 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폭행은 사람이나 물건에 대한 유형력 행사, 또 협박은 해악의 고지를 말하니까요. 이 사건에 대입을 해서 설명을 드려보면 법원 공무원들이 근무하고 있는 법원 청사에 무단으로 침입해서 물건을 부수거나 또 영장 발부 판사를 찾아다닌 것 자체가 폭행 협박에 해당되는 것입니다. 또, 어, 단체, 개인이 아닌 단체, 또 다중 여러 사람의 위력을 보이거나 위험한 물건을 휴대해서 공무집행 방해를 하면 특수 공무집행 방해가 되고 일반 공무집행 방해가 아니라요. 또 그 행위 중에 공무원에게 상처를 입히면 특수 공무집행 방해 치상이 되는 겁니다.
어, 사람들은 더 무거운 범죄로 처벌해야 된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.
예, 예. 이번 사건과 관련된 언론 보도를 보면 대다수가 이번 사건의 명칭을 폭동으로 규정해서 부르고 있습니다.
우리나라에서 못 들어본 얘기잖아요.
네.
예. 근데 그 폭동의 사전적 정의를 보면 내란에까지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집단적 폭력 행위를 일으켜 사회의 안녕과 질서를 어지럽게 하는 행위를 뜻한다고 돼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아까 더 무거운 처벌 말씀하셨잖아요. 그래서 그와 관련된 형법상 죄명이 처음 들어보셨을 텐데 바로 소요죄입니다.
네, 처음 들어봤습니다.
예, 예. 그래서 형법 백십오 조는 다중이 집합하여 폭행, 협박 또는 손괴의 행위를 한 자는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 또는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.
음. 음.
여기 형이 높죠. 십 년 이하죠.
네.
아까 공무집행방해는 아까 오 년이었죠.
네.
오 년. 음, 오 년 이하거든요. 그래서 형이 훨씬 더 무겁습니다. 그런데 이 사건의 경우 폭행, 협박 또는 손괴의 행위를 한 것은 명백하죠.
그렇죠.
네. 그렇다면은, 어, 형법에 규정되어 있는 대로 다중이 집합했는지 그 여부가 쟁점이 되겠죠. 음. 그런데 그 다중이 집합이라는 해석에 관해서 한 지방, 한 지역의 안정을 해할 수 있을 정도의 폭행, 협박 또는 손괴를 할 수 있을 정도의 다수인이면 충분하다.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수백 명이 법원 청사와 그 인근에서 한 지방이나 지역이 되겠죠. 음. 폭행, 협박, 손괴를 한 이상 그곳의 안정을 해하였다고 볼 여지가 있지 않겠어요?
그렇죠.
음. 그리고 나아가서 어, 내란죄와 달리 소요죄에서는 조직적으로 행동해야 될 필요가 없습니다.
음.
네. 그리고 또 그 내란죄 우두머리 있죠. 와 비슷한 주모자가 있어야 할 필요도 없습니다.
음, 네.
그래서 이제 구속은 되었지만 나중에 이제 기소를 위해서 검찰에 송치가 될 텐데요. 수사 결과에 따라서는 검찰에서 소요죄로 죄명을 바꿀 여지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
음.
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대로 소요죄가 공무집행방해죄보다 저 법정형이 중하다 그랬죠.
네.
그러면 그 엄단할 필요성 때문에라도 죄명을 변경할 가능성이 다분하다고 보입니다.
어, 그런데 또 일부에서는 이 저항권 행사라는 말이 나오고 있어요.
헌법재판소가 저항권에 관해서 그 개념 정의를 해놓은 게 있습니다. 다만 저항권은 우리 헌법에 그 명시적으로 규정되어 있지 않은 권리입니다.
네.
예. 국가 권력에 의해 헌법의 기본 원리, 기본 원리입니다.
네.
기본 원리에 대한 중대하고 명백한 침해가 행해지고, 중대 명백, 그리고 그 침해가 헌법의 존재 자체를 부인하는 것이 돼야 됩니다.
음.
침해가. 여기서는 구속영장 발부를 염두에 두고 생각하셔야 돼요. 음. 또 다른 합법적인 구제 수단으로는 목적을 달성할 수 없을 때 국민이 자기의 권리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실력, 무력적, 무력도 쓸 수 있다는 말입니다.
음.
실력으로 저항하는 권리를 저항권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.
음.
자, 근데 방금 강조해 드린 대로 중대하고 명백한 침해가 있어야 하죠.
그렇죠.
음. 그런데 이번 구속영장 그 심사 절차에서 일부 쟁점으로 문제되었던 것이 공수처의 수사권이 있는지 여부, 또 서부지방법원의 관할권이 있는지 여부였기 때문에 였는데, 과연 이게 헌법 원리에 대한 중대하고 명백한 침해인가요?
네.
아니죠.
보기 어려울 것 같아요.
그렇죠. 자, 그리고 또 하나 아까 요건 말씀드렸는데 다른 합법적인 구제 수단이 없어야 된다고 그랬죠. 그걸 이제 보충성이라고 합니다.
네.
근데 구속영장이 발부되기만 하면 유죄가 확정됩니까? 아니죠.
그렇죠.
향후에 수사도 해야 되고 또 재판을 통해서 얼마든지 다툼이 가능하잖아요. 그러면 그런 요건에도 부합이 안 되는 겁니다. 결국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 발부가 헌법 질서에 대한 중대하고 명백한 침해가 아니고 또 향후 수사와 재판을 통해 바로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 구속영장 발부에 대해서는 저항권을 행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.
자, 그러면 끝으로 오늘 주제와 관련해서 해주실 말씀이 있으시다면요?
예. 그 해방 이후에 좌우의 극심한 대립에 따른 혼란이 있었고 또 정통성 없는 권위주의 정권의 독재도 있었지 않습니까? 근데 그럼에도 우리 국민은 지속적으로 민주주의를 발전시켜 왔고 또 국가와 사회의 시스템을 안정시켜 왔습니다. 그런데 막상 민주주의는 물론 국가와 사회의 체계가 완성되었다고 생각한 순간 우리 사회는 새로운 혼란에 빠져들었습니다. 극단적인 편가르기와 진영 논리 속에서 이성과 상식, 또 토론은 상실되었고 자신의 입장 그리고 이해관계만을 무조건적으로 관철하는 것이 선이라는 단계에까지 이르렀습니다. 급기야는 이번 사태에서 보셨듯이 국가와 사회 내부의 갈등을 해결하는 최종 기관으로서 최고의 권위를 갖추어야 할 사법부의 판단까지 폭력으로 무시하는 지경에 이르고 말았습니다. 국가 지도자와 정치인들의 잘못이 결코 적지 않다고 보는데요. 그 이유는 그간 상당수의 정치인들이 나에게 유리하게 수사가 이루어지면 실체적 진실이고 나에게 불리하면 조작이며 또 법원은 결과에 따라 인권의 보루가 되었다가 하루아침에 사법살인을 하는 곳으로도 변하는 것이 일상으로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.
국정 지도자와 정치인들이 대재앙에 가까운 지금의 혼란을 해소하는 데 앞장서 주었으면 합니다. 또 모든 국민은 자기 수준에 맞는 지도자를 갖는다고 한 만큼 우리들도 치우치지 않고 늘 깨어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.
어, 오늘은 최근 사태에 대해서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았는데요. 법무법인 백의 백상렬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